Let's go.
안녕하세요. 세일즈포스 손인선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ALM 그 다섯 번째 시간으로 실제 세일즈포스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실 때 어떤 개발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 개발의 방법 혹은 패키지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일즈포스 개발 사이클 관리, 즉 ALM의 전체 8가지 과정 중에 앞에 보시는 CLI, 뭐 개발을 하기 위한 CLI라든가 혹은 뭐 third party editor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가끔 말씀드렸던 뭐 VS Code 같은 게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뭐 IDE란 것도 역시 에디터고요. 그다음 텍스트 에디터 뭐 이런 관련된 것들을 역시 개발하고 이런 코딩을 개발하면서 실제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개발 환경이 이런 Scratch org 혹은 뭐 sandbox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테스트를 할 수 있는 sandbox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과정에 보시면은 unlocked package라는 게 있어요. 실제 프로젝트에서 사용하시는지는 정확하지가 않습니다만 오늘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세일즈포스에서 비즈니스 구현할 때 꼭 세일즈포스가 아니라도 일반적인 구현 방법은 비슷하죠. 즉 개발 환경에서 개발자가 자유롭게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 staging 환경이라 그래서 실제 운영 가기 전에 어떤 뭐 실제 데이터 혹은 뭐 가상의 데이터 등을 통해서 테스트 효율성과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많은 노력들을 하죠. 그리고 이런 과정이 끝나게 되면 실제 운영 org라고 되어 있는데 운영 환경으로 migrate를 하게 되고 실제 go live에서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앞서서 설명드렸을 때는 뭐 change set 이라는 식으로 간단하게 하시고요. 실제 아마 프로젝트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법을 쓰고 계실 거예요. 간단하게 개발 혹은 뭐 staging과 개발이 합쳐져 있는 환경이고 그 다음에 운영 환경으로 넘길 때 보통 change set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제 change set도 많이 사용을 하지만 향후에 혹은 지금도 일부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세일즈포스 DX라 그래서 SFDX라고 일반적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change set은 앞서 제 뭐 데모 영상이라든가 비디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별한 코딩이 필요하지 않고요. 우리가 뭐 sandbox라든가 이런 데서 개발했던 내용, 뭐 configuration이라든가 혹은 Apex 같은 개발 코딩된 내용 등을 change set이라는 configuration을 통해서 버튼만 클릭하면 운영 환경으로 넘어갈 수 있는 내용으로 되어 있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어려운 점들이 많죠. 뭐 소스 관리라든가 그 다음에 back하는, rollback하는 이런 부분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차 이제 특히 DevOps라고 많이 표현이 되는데 CI/CD 이런 뭐 파이프라인 혹은 내부에서의 정확한 뭐 소스 검증 뭐 이런 걸 더 요구하는 사항들이 많아져서 세일즈포스에서도 이런 command line CLI라 그래서 command line으로 세일즈포스 org와 통신을 하면서 개발을 할 수 있는 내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Command line이라는 특징상 결국 뭐 API 같은 비슷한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뭐 기존에 사용하셨던 Jenkins, Puppet, 뭐 Ant, 뭐 GitHub, Jira, Travis 같은 여러 가지 DevOps 도구를 연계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세일즈포스 자체적으로 CI/CD도 역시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차이가 좀 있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사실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아마 첫 번째 걸 많이 쓰실 거예요. 이게 이제 GUI를 통한 배포 및 release라고 되어 있는데, 즉, 뭐 제가 가끔 PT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세일즈포스의 개발은 기본적으로 웹 브라우저에서 합니다. 즉 크롬 같은 웹 브라우저 안에서 내 해당 org에 대한 로그인을 하고 그 로그인한 내용 안에서 뭐 화면을 레이아웃을 변경을 한다거나 아니면 custom object를 생성을 한다거나 하는 내용들을 하죠. 그리고 더불어서 사용하는 게 뭐 sandbox 같은 걸 사용하실 거예요. 근데 아시겠지만 이런 sandbox는 해당 org 안에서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즉 sandbox를 통해서 타 org에 연결하는 것은 기본적으로는 불가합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하나의 모아져 있는 내가 들어가 있는 org에서만 사용하는 형식이고, 그래서 일반 고객, 뭐 사용자분들은 이걸로도 충분히 사실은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점차 이게 발전을 하면서 뭐 이제 이걸 implementation을 자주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우리 회사가 하나의 org가 아니라 여러 개의 org라서 우리 하나의 org에서 개발된 내용을 다른 org에도 배포하고 싶어요. 그런 욕구들이 점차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사용하시는 게 뭐냐면 메타데이터예요. 그러니까 세일즈포스랑 모든 내용이 다 메타데이터로 되어 있다는 거 아실 거예요. 여기서 메타데이터란 데이터의 데이터입니다. 즉, 뭐 제가 가끔 PT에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customizing을 하시고 APEX 코딩을 하시더라도 그 자체가 어떤 그 데이터 형태로 저희 세일즈포스에서는 저장이 돼요. 즉 코딩을 하시잖아요. 코딩한 내용도 어떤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돼서 필요에 의해서 그 코드를 불러와서 컴파일을 해서 실행 파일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형태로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메타데이터를 사용하게 되면, 그러니까 앞서서 이런 GUI에서 하셨던 것들 있죠. GUI에서 어떤 개발을 해 놓으셨던 내용들, customizing 하셨던 내용들을 다 끌어올 수 있어요. API를 통해서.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이제 Ant의 migration tool이라는 게 있어요. 이 Ant의 migration tool은 기존에 세일즈포스 org에서 어떤 개발을 했을 때 그 데이터, 뭐 object라든가 여러 가지 메타데이터들을 다 긁어와서 내리고 그 긁어온 내용을 다시 타 org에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뭐 불편한 작업이긴 해요. 불편한 작업이긴 하지만 뭐 어디서든지 자바만 있다면 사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요거를 좀 지나서 세일즈포스가 이제 새로 만들어낸 게 SFDX입니다. Salesforce Developer Experience라는 약자고요. 그래서 SFDX는 간단한 command line을 통해서 세일즈포스의 org의 데이터를 뭐 끌어온다거나 아니면 그 안에 있던 뭐 개발을 한다거나 하는 내용들을 제공합니다. 즉 이를 통해서 어떤 특정 org 혹은 특정 에디션과 관계없이 배포를 하실 수 있어요. 이를 활용한다면 A라는 org에서 만들었던 내용을 B라는 org로 다시 뭐 migrate 한다거나 아니면 선택에 의해서 데이터를 전송, 뭐 선택에 의해서 어떤 configuration 혹은 어플리케이션을 배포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결국은 사실은 이제 세일즈포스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메타데이터들, 뭐 custom object에 대한 내용이라든가 아니면 Apex code라든가 Apex trigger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사실은 local로 내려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고객사에서 가지고 있는 version control 서비스, VCS라고 하죠. 버전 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그거에 대한 형상 관리를 하실 수가 있고, 또한 이를 통해서 뭐 agile한 개발을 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하는 거에 조금 더 발전된 게 패키지예요. 그러니까 앞서서 있었던 거는 뭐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패키지라기보다는 그냥 우리가 org based에서 개발한 내용을 그냥 내 local로 내렸다가 그거를 다른 데로 올리는 기능이에요. 근데 이걸 조금 더 발전시킨 게 세일즈포스의 패키지입니다. 아마 어떤 이제 경험해 보신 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세일즈포스에는 AppExchange라는 서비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앱 스토어죠. 세일즈포스의 저희 파트너들, ISV 파트너들이 직접 개발해서 판매를 하는 앱 스토어입니다. 그래서 요런 데 판매하기 위해서는 패키지가 필요해요. 그래서 요런 거 할 때 필요한데 이걸 패키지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이제 두 가지 generation이 있어요. 이전에 이제 세일즈포스 설정, 그러니까 앞서서 맨 처음에 하셨던 요 내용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가능은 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내가 세일즈포스에서 개발을 막 했어요. 개발한 내용을 일정 부분 packaging화 하는 겁니다. 그 packaging화 해서 그거를 뭐 우리 다른 org에다가 내 패키지를 뭐 가지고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오픈을 해준다던가, 아니면 그걸 가지고 뭐 ISV 파트너 형태로 해서 판매를 하실 수 있는 packaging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제2세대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SFDX command를 통해서 이 packaging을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합니다. 사실 한국에서 아직 많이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전 세계적으로 대부분의 AppExchange의 어플리케이션은 1세대에서 만들어진 어플리케이션이 사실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향후에는 점차 이제 2세대로 넘어가는 내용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1세대, 2세대에 대해서 다 검증을 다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밑에 보시다시피 이게 운영 org예요. 운영 org에는 일반적으로 AppExchange에서 뭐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는 앱들이 있어요. 뭐 앱이라든가 혹은 component 뭐 이런 게 있는데 어떤 거는 유상이고 어떤 건 무료죠. 이런 component들을 다운받아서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 외에 실제적으로 우리가 보통 뭐 프로젝트를 한다 라고 한다면 이게 되겠죠. 그러니까 뭐 object도 하나 만들고 거기에다가 뭐 Apex 코드도 짜고 거기에다 페이지 레이아웃도 만들고 거기에 관련된 flow도 만들고 할 겁니다. 이런 작업들을 프로젝트를 마치게 되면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실제 고객들이 사용을 하는 거죠. 이거를 unpackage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패키지가 안 된 거죠. 왼쪽에 있는 내용은 패키지가 된 거예요. 패키지가 된 걸 우리가 다운받아서 쓰는 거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그냥 뭐 사실 그냥 개발한 거죠. 우리가 org에 들어가서 개발하고 거기서 그냥 그대로 쓰는 겁니다. 이게 일반적인 한국에서의 아니면 전 세계적에서의 이게 일반적인 세일즈포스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하면 사실 프로젝트는 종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조금 발전시켜 보자는 거죠. 뭐냐면 우리가 object를 만들고 flow를 만들고 뭐 여러 가지 작업들을 했습니다. 요거를 단위 단위로 묶을 수가 있잖아요. 뭐 제일 쉬운 방법은 앱이겠죠. 앱. 우리가 이 뭐 프로젝트를 하면서 앱을 하나 만들었다. 그렇다면 그거를 패키지화 하실 수가 있겠죠. 물론 이 대상에는 기존에 뭐 세일즈포스의 Sales Cloud를 많이 구매를 하셔서 그 Sales Cloud에서 customizing을 하고요. 뭐 account나 contact 같은 거 있잖아요. 아니면 opportunity 이런 걸 일정 부분 아마 수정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화면도 변경을 하실 거고요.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뭐 custom object도 추가하시겠죠. 이런 것들을 하나의 패키지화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패키지를 하게 되면 기존에 있던 다른 unpackaged metadata와는 별도의 어떤 뭐 단위가 되는 거죠. 유닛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게 뭐 앱이 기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앱이 아닌 다른 뭐 여러 가지 회사의 요건에 따른 패키지 유닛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이거를 패키지라고 해요. 그러니까 기존에 프로젝트 하셨던 내용들도 이렇게 패키지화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실제 우리 운영 org에는 기존의 AppExchange에서 만들어 온 것들, 그리고 우리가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렇게 unpackaged가 되었었지만 그거를 잘 정리를 해서 패키지 단위화한 솔루션들이 우리 운영 org에 함께 실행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 패키지의 용도는 아시잖아요. 하나의 패키지를 드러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패키지 단위의 버전 컨트롤, 뭐 업그레이드 같은 걸 하실 수가 있겠죠. 내부 프로젝트 할 때. 이렇게 unpackaged 되어 있는 솔루션에 비해서 보기도 편하고요. 사실 관리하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버전 컨트롤 같은 아니면은 뭐 업그레이드를 좀 더 명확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세대, 2세대 이렇게 패키지가 나눠지는데 1세대는 이제 밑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패키지를 만들 때 GUI에서 만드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GUI에서 패키지를 하는 거고, 이 패키지 방법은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다시 한번 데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object라든가 이런 걸 선택을 해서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 2세대는 이제 이런 GUI base는 아니고 기본적으로 CLI에서 하시는 걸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세대에 비해서는 조금 더 통제라든가 뭐 좀 더 편의성이 더 많아지는 것들이 있어요. 뭐 소스의 컨트롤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여러 패키지를 동시에 관리를 한다든가 하는 점에서 굉장히 유연하고요. 그 다음에 뭐 계속 DevOps 얘기 드리지만 CI/CD 같은 기능을 태울 수가 있어요. 좀 더 깔끔하고 자동화된 기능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세대, 2세대, 그 다음에 뭐 그 각 세대에는 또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아마 뭐 패키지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뭐 좀 들어보셨을 수 있어요. 1세대에는 크게 unmanaged package하고 managed package가 있습니다. 2세대도 유사해요. 근데 여기는 이제 managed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locked라고 씁니다. 그래서 unlocked package, 그 다음에 2세대의 managed package는 locked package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 세대별 unmanaged, 그 다음에 managed 이렇게 나눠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unmanaged package로 되면은 업그레이드가 사실 불가해요. 그냥 뭐 직접 다 하신 거니까. 근데 managed package를 하게 되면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누구에 의해서? ISV에 의해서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다 프로젝트를 하셨던 게 사실은 unpackaged고요. 그 중에 일부분 패키지화 하셨을 수 있는데 그 패키지화 된 게 unmanaged package입니다. 그리고 namespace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각각의 패키지에 고유 이름을 지어준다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더 복잡한 내용은 나중에 필요하시면 다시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메타데이터 보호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unmanaged package를 만들어서 업로드를 할 수 있거든요, 세일즈포스에. 그래서 누군가가 그거를 다시 설치를 하실 수가 있는데 설치하게 되면 설치하고 나서 그 설치한 사람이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보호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managed는 반대로 보호가 되죠. 즉, 이제 상용이죠. 그러니까 상용으로 제품을 만들거나 아니면은 내가 이거는 배포만 하고 실제 배포된 내용들을 쓰게만 하겠다라고 하는 경우에 사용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진 패키지 내용은 수정이 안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리고 AppExchange의 Unmanaged Package는 사용할 수가 없고요. 그러니까 AppExchange 장터잖아요. 사용할 수 없고 다만 이거를 이제 URL만 가지고 그냥 배포하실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managed package는 정식으로 이제 ISV 업체에 의해서 Salesforce AppExchange에 deploy가 되고, 그게 마치 우리가 아이폰의 앱스토어처럼 누군가가 필요에 의해서 서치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Unlocked package도 비슷해요. 앞서 있었던 Unmanaged package와 유사한데 여기는 좀 다른 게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라는 게 있고, 근데 그 외에는 거의 유사합니다. 근데 다만 이제 2세대가 되다 보니까 메타데이터가 unlocked package라 할지라도 보호가 됩니다. 그래서 unlocked package가 되게 되면, 그러니까 2세대 패키지는 설치 키라는 게 같이 제공이 돼요. 결국 뭐 아시다시피 certification key가 되겠죠. 그 키로 보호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변경할 수 없습니다. 특히 이제 managed package, 그러니까 locked package는 유사한데 그 중에 특히 ISV에서 쓰실 때는 이제 locked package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뭐 좀 복잡하긴 한데 향후에 뭐 향후에 필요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개발이라든가 테스트할 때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스크래치, 그 다음에 sandbox. 앞서 비디오에서 계속 소개를 드려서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scratch org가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developer, 뭐 developer pro, partial, 그 다음 full copy 이런 sandbox가 있고요. 각각에 따라서 용도가 좀 달라요. 보시면 데이터 제한이 좀 많고요. 일단은 그 다음에 이 고객 정보죠. 이건 뭐냐면 이제 org에 있는, 그러니까 운영 org에 있는 정보가 어떻게 내려오느냐인데, full copy 같은 게 이제 100% 그대로 다 카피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 partial이라든가 developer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혹은 수동으로 내려야 되는 게 있고요. 특히 이제 scratch org 같은 경우에는 빨리 개발이 돼요. Scratch org 같은 경우는 빨리 만들어집니다. 예, 그래서 빨리 만들어지기 때문에 빨리 만들어서 빨리빨리 개발하고 또 바로바로 폐기하는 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어디까지 사용하냐는데 주로 scratch org는 코딩을 만들거나 build하고 unit test까지 하실 때 사용을 하고요. 그다음에 developer는 거의 유사한데 developer sandbox보다 좀 빨리 만들어지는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developer pro, partial, full copy별로 목적이 다 용도가 좀 다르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그림도 많이 보셨을 텐데 크게 두 가지가 공존할 수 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밑에 보시면, 요 이제 위에 보시면 change set이라는 게 있고, 이게 첫 번째 방법이잖아요. 우리 UI에서 하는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 하는 방법은 이제 CLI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실선, 하나는 점선인데 change set 혹은 anti migration tool, 그 다음 metadata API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걸 통해서 developer sandbox에서 개발을 하고 그걸 프로로 올려서 통합 integration을 하고요. 그 다음 partial 혹은 full copy에 올려서 테스트를 하고 마지막으로 운영 환경으로 적용하는 윗단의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되면 소스가 세일즈포스 안에서만 움직여요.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는 이거를 우리 회사에 가지고 있는 version control에 싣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아래쪽에 점선을 써야 됩니다. 결국 CLI를 써야 돼요. 그래서 이 CLI를 써서 scratch org 라는 데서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developer pro sandbox에서 뭐 그 다음에 이제 넣고 빼고 소스를 하는 형식으로 해서 하는 방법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때 쓰는 게 뭐 이제 pull, push 뭐 이런 기능을 사용을 합니다. 네. 어렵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좀 길어서 일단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고 데모 보여드리고 다음에 이제 좀 더 패키지에 대해서 좀 더 심화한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계속 제가 이제 SFDX CLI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developer 세일즈포스에 가시면 CLI를 다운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패키지로 내려오고요. 이걸 설치해서 실제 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제가 가끔 말씀드린 VS Code예요. VS Code 자체에 extension을 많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일즈포스에서 이 세일즈포스 SFDX CLI를 사실 이게 이제 command line으로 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사용하기 편하게 세일즈포스 extension이라는 형식으로 그 VS Code 안에 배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VS Code 자체가 가지고 있는 IDE, 그러니까 UI에서의 개발 플러스 뭐 GitHub 같은 거 연결하실 수 있잖아요. 그거에다가 세일즈포스 SFDX CLI가 포함된 게 제가 보통 말씀드리는 VS Code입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네, 그래서 데모를 보여드릴 건데 하는 일은 똑같아요. 첫 번째는 SFDX CLI를 통해서 org를 연결하고 Apex 클래스를 추출하는 것. 또 하나는 세일즈포스 extension이 깔려 있는 VS Code에서 역시 동일하게 org를 연결하고 소스를 추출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보시는 화면이 SFDX CLI가 되겠습니다. 네, 이곳에서 이제 작업을 할 텐데요. 첫 번째 할 것은 org에 연결을 해야겠죠. 네, org에 로그인하는 방법은 org의 웹 로그인하는 방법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로그인을 하게 되면 성공적으로 로그인했다는 내용이 나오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내부, 한번 org 리스트를 한번 볼까요? 네, 현재 이 PC에서 제가 연결되어 있는 org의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org ID도 나와 있고 alias도 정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실제 이제 SFDX라든가 뭐 이걸 활용하는 VS Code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런 작업을 위해서는 프로젝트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를 하나 creation 하고요. project name은 mywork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default username을 하나 선정을 해서 이 프로젝트에 매핑이 돼서 사용할 수 있도록 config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프로젝트를 하신다면 여기서 뭐 Apex 클래스 같은 걸 만드셔서 업로드를 하시고 push가 되겠죠? 이렇게 사용하실 건데 일단 제대로 작동하는지 보기 위해서 기존의 org에 있는 Apex 클래스를 한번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Force 앱 쪽에 여러 가지 해당 org에 있는 뭐 클래스 파일들, Apex 클래스가 되겠죠? 그리고 더불어서 그 Apex 클래스에 대한 meta 파일까지도 이렇게 다운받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한번 내용을 보면 이렇게 뭐 LWC라든가 object라든가 permission set이라든가 여러 가지 관련된 내용들이 있는데 이 중에 이제 오늘 지금 방금 다운받은 건 classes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일들이 있고요. 이걸 이제 에디터를 통해서 개발을 하시거나 수정을 하셔서 다시 업로드, 여기서 이제 push라고 하는데 push를 하시게 되면 이제 해당 org에 그 클래스 파일이 바뀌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VS Code고요. VS Code에 제가 Salesforce extension을 깔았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search하시면 Salesforce Extension Pack이 있거든요. 요걸 설치하시면 됩니다. 네, 이걸 설치하시고 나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프로젝트를 하나 동일하겠죠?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뭐 command를 찾으셔야 되는데 여기 Shift Command P 버튼을 누르면 단축 키가 나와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SFDX command죠. 그러니까 앞서서 SFDX CLI에서 했던 command를 좀 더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었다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Standard고 project name은 mywork2, 비디오 1에다가 mywork2라는 거를 만들었습니다. 역시 앞서 그 CLI와 동일하게 이런 meta 뭐 관련된 파일들이 configuration 파일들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필요한 게 뭘까요?
앞서 한 거랑 동일하죠. org에 이제 그 authorization을 해야겠죠. 그래서 역시 Shift Command P 버튼을 누르고 SFDX Authorization org가 있습니다. 그래서 SFDX 갈 거고요. 이게 이제 alias니까 뭐 그냥 안 하셔도 되는데 디폴트로 alias가 지정이 되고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 이제 VS Code 이렇게 보이시죠? 현재 인증 정보를 하고 있는 거고요. 예, 성공적으로 되었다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보시면 화면이 똑같아요. 그죠? 포스의 auth의 web login 하는 거고요. VS Code org 뭐 이렇게 해줬고 alias 정해준 거죠. 나머지는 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command line에서 그대로 치셔도 되는데 이제 VS Code에서 요걸 다 정리를 해주는 거죠. 그다음 세 번째 마지막으로 했던 게 뭐 retrieve를 하는 거죠. 그래서 보시려면 여기 조금 다른 게 이 package.xml이 있어요. Manifest에 보시면 그래서 apex class니 component니 페이지니, 아까 이거는 아까 command line에서는 -m 해가지고 제가 apex class를 눌렀었는데 여기서는 이 XML 파일에다가 자기가 원하는 걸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 말고라도 더 필요한 내용이 있다면 문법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처음에 이제 소스를 한번 받아야 되니까 현재 지금 아무것도 없죠. 예, 뭐 있어? 예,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기서 보시면은 아까는 이제 retrieve command를 내렸잖아요. 근데 보시면 여기 똑같이 나와 있어요. retrieve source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결국 SFDX를 쓰는 거죠. 그래서 관련된 요 package.xml에 있는 이걸 참조해서 파일들을 가져옵니다. 자, 가져오죠. 아까 보셨던 클래스하고 동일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아까 클래스만 받았지만 여기는 뭐 Apex component도 있기 때문에 관련된 component들도 이렇게 내려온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뭐 페이지도 이런 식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에 작업했던 org에 있는 내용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데모를 간단하게 보셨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제 앞서 이제 계속 제가 ALM에 관련된 내용들을 소개를 드렸는데 거기서 나왔던 change set 그리고 오늘 이제 말씀드린 게 CLI 기반인데 기존에 이제 org에서 base에서 개발했던 거는 이제 이런 change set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향후에 그리고 최근에 많이 사용되는 것 중에 하나는 이런 CLI 기반으로 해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지만 패키지가 아니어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중간적이죠. 뭐 보면 약간 이 가운데 내용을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메타데이터를 통해서 이렇게 패키지가 아니더라도 VCS local로 Apex class 같은 걸 내려온 걸 보셨고, 그래서 이렇게 내려와 있는 파일을 이런 VCS에 이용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를 보셨습니다.
네, 오늘은 조금 어려운 주제이기도 하고 항상 이 좀 정리가 잘 안 되는 내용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이유에서 한번 조금 어렵긴 하고 힘들긴 할 수 있겠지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향후에 관련돼서 좀 더 자세하게 데모라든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